한 명이 지금 그 확진자가 양성이 나와가지고 음, 저를 비롯해서 뭐 우리 금산 군민 모두가 지금 굉장히 착잡한 심정입니다. 어, 뭐 아시다시피 이게 뭐 일부 아시는 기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어, 저희도 최선을 다한 건 사실입니다. 어, 어, 우리 공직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군민들, 각 사회단체들도 우리 금산군만 막아보자는 취지로 참 최선을 다했지만 어, 지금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지금 확진자가 한 명 양성이 나와서 너무나 안타까운 게 사실이고요. 어, 먼저 지금 그 지난 어제 발생된 그 금산 일 번 확진자에 대한 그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확진 일시는 어제 에, 여섯 시, 유월 삼십일 십팔 시 오십 분입니다. 에, 확진자는 금산읍에 거주하는 천구백칠십육 년생 남성이고요. 사십오 세입니다. 발생 경위는 대전 그 지난번에 백사 번 확진자와 어, 이, 어, 유월 이십사일 날 접촉한 후 유월 이십육일 날 충청남도 역학조사팀, 어, 역학조사 결과 접촉자로 분류되어서 저희가 그 자가격리를 지금 해오고 있던 중입니다. 아, 일 차적으로 그 이십육일 날 격리 들어가기, 자가격리 들어가기 전에 역학조사를 하고 나서, 어, 진, 진단 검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 토요일 아침에는 음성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음성으로 결과가 나왔지만 밀접 접촉자였기 때문에 자가격리에 들어갔던 것이고요. 그 후 유월 이십팔일 날 일요일 날이죠. 일요일 날 잠자던 중에 막 오한이 발생을 해서 다음날 이십구일 날 예, 아홉 시에 예, 삼십팔 도 이상 열이 나서, 어, 해열제를 복용하였으나 호전이 되지 않아서, 어, 어제 화요일 날 열 시 삼십 분 보건소에서 재검 후에, 어, 다시 재차 이제 검체를 한 후에 여섯 시 오십 분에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에, 그래서 조치사항으로는 저희 군에서 조치한 것은 유월 삼십일 날 어제 확진자는, 어, 격리병상 배정을 받아서 천안의료원으로, 어, 이십 시에 이송하여 치료 중에 있습니다.
어, 일 번 확진자의 이동 동선은 격리 중이라 이동 동선을 파악한 결과 충실히 이 격리를 이행하여, 어, 가족 외에 접촉자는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어, 금산군 홈페이지에 이 공개 완료하였고요. 어, 거주하던 주택은 방역 소독 조치를 완료하였습니다. 어, 삼십일 날 유월 삼십일 화요일 날 확진자와의 접촉자인 가족 세 명에 대해서는, 어, 검체를 채취하여, 어, 충청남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에, 십구 시 삼십 분에 그 의뢰를 하였고, 어, 영 시 삼십 분에 모두 음성으로, 가족들 삼 명 모두가 음성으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어, 확진자의 가족 세 명, 음, 부인과 자녀, 어, 두 명에게는 자가격리를 통지서를 지금 발부를 하였습니다. 어, 확진 차단을 위한 다음 대응 계획입니다. 어, 보건의료 분야는 충청남도 역학조사팀과 사례조사 및, 예, 접촉자 추가 조사 등, 어, 씨씨티비 조사 등 심층 역학조사를 하여 신속하게, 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확진자 동선과, 아, 감염 채취시설 등 다중 밀집 장소 방역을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방역의 날 행사를 전 실과 전 직원이 참여하여 방화운동토록 하겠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검체 채취 키트, 어, 및 방역물품 비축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접촉자 해외 입국 자가격리자 격리 십삼 일째에 다시 재검사를 실시하는 등 증상 발현 여부에 대하여 철저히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개인위생 및 방역 지침 등 예방에 대한 대국민 교육 홍보 강화도, 강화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장 방역 조치 및 지역 방역 대책반을 지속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확진자 발생에 따른 집합 제한 금지 및 위반 시 행정 조치를 반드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접 접촉자 등 선제적 검사를 하여 어, 확산을 꼭 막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정 지원 분야로는, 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고강도에 준하여 앞으로 이 주간 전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중이용시설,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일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상 시설은 유흥주점, 노래 연습장, 일반 주점, 카페, 종교시설, 목욕탕, 사우나, 결혼식장, 학원, 피씨방, 오락실 등이며 대전 등 외부인 출입시설인 금융기관, 물류시설, 공장, 장례식장, 결혼식, 식당 등 어, 이런 곳을 집중적으로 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수 내용으로는 마스크 착용, 어, 체온계, 손소독제 비치, 예, 방역수칙 안내문 부착, 어, 출입자 명부 작성, 어, 전자출입 명부 의무 이행 업수는 음, 이행 여부를 반드시 물어서 어, 꼭 시행을 하고요. 출입문 손잡이, 예, 현금 필터 부착, 어, 환기 실시, 또 어, 이 미터 거리두기 등을 어, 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금산군 공공시설을 잠정적으로 폐쇄하고, 어, 그동안 운영하던 프로그램을 모든 프로그램을 잠정적으로 운영을 중단을 하겠습니다. 어, 추가 확진자가 없는 경우, 어, 이 주간은 반드시 강력하게 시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시설은 도서관, 가족통합지원센터, 건강누리관, 청소년 미래센터, 금산역사문화박물관, 문화의 집 등, 어, 대상 프로그램은 뭐, 뭐, 어, 또 그 노인대학, 종합자치대학, 또 다락원, 주민자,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등이 여기 해당이 됩니다. 어, 금산군이 십 인 이상 각종 행사를 잠정 중지 연기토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집합, 모임, 행사의 방역 수칙을 준수를 권고하고, 어, 마스크 착용 생활화를 예, 권고토록 하겠습니다. 접촉자에 대하여는 전담 공, 어, 전담 공무원을 배정하여, 어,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지-, 철저하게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가격리자, 또 앱 설치, 음, 지아이에스 상황판 모니터링, 이탈자 관리를 철저히 하고 경찰과 합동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금산군청 민원인을 또 야외 접견실을 좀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군청 직원 확진자 발생에 따른 군정 마비를 방지하고자 군청사 뒤에 이 붙은 그 휴게 공간을 좀 이용해서 설치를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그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에 철저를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 당분간은 불편하시겠지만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자제해 주시고 집합 모임 행사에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저희 행정과 국민 여러분이 다 같이 이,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 우리 기자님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주십시오.
이분 연회할 때 혹시 그 약국이나 의료기관 방문 안 했습니까?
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격리 이후로는 의료기관하고 약국 방문 안 했고요.
응.
자택에서 격리 중에 있었고 해열제만 저희가 갈 때 혹시 열이 날 거면 복용하라고.
음. 그러니까 해열제 때문에 그, 그, 보건소에서.
예, 예, 보건소에서 드린 해열제만 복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격리 이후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제 이십사 일 확진자와 접촉하고 음성 나오고 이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일부터는 조사가 들어갔으니까 이제 자가격리가 됐을 테고 이십사, 이십오에 그 이제 동선이나 그런 것도 다 파악이 됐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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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십사, 이십오 일 날 동선 파악은 이십사 일 날은 그 아시다시피 그 저기 어, 양평 해장국하고 거기 설명회 백제 금산인삼 농협의 설명회 그리고 카페 그 하고 거기서 차를 마시고 그렇게 밤에 이십사 일 날 밤에 그랬고요.
아, 이분이 그렇게 돌아다니셨다고?
아, 아니요.
아니 아니 백사 번.
거기 백사 번 확진자가 예.
백사 번이 아니, 그러니까 백사 번 말고 이분, 그러니까 이분.
이분은 이십사 일 날 밤에 그렇게 접촉을 했고 이십오 일 날은 농협에만 근무를 했었죠.
아, 농협에 근무하시는 분이구나.
예, 예, 예.
예, 그 이 확진은 항상 그 외부 방문자들에 의해서 이제 그 확진이 되니까 그 근본적으로 이제 그 외부에 유입되는 그 사람들, 외부 유입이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근본적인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일 차 예.
음, 뭐 터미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금처럼 이런 그 뭐 인삼시장이라든지 이런 데 외부 사람들이 자주 이제 들락날락하는 그런 시설들에 대해서 어,
지금 그 시설에 대해서는요, 터미널 내에서는 지금 발열 체크 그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해서 지금 계속 직원들이 근무 중에 있고요.
그 뭐 확, 그 그렇게 이제 그 확진되기 전에 이제 잠복기가 있잖아요.
저 인삼 수암 시장도
그런 기간에 그 유입되는 인원들에 의해서 확진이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아, 그런데 이제 저희가 역학조사를 하게 되면 원래 이제 증상에 발현되기 이틀 전부터 동선 파악을 하게 돼 있습니다. 역학 그 매뉴얼 자체가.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일 날 밤에 자다가 오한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십육 일 날 밤부터 저희가 동선 파악에 들어가는데요. 이십육 일 날 이미 검체를 채취해서 음성으로 나왔었고요. 이십칠 일 아침에 그래서 이분에 대한 동선은 없더라고 저희가 발표를 한 거고 격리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젊은 사람들이 그
격리에 이미 들어갔었던 상황이에요.
무증상.
무증상 감염을 있다고 하잖아요. 이제 대부분의 저, 무증상 감염은 젊은 분들의 한이고요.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다 증상 발현이 되는데 무증상이
결국에는 자체, 자체 확진은 거의 뭐 없다고 보고 거의 외부의 접촉에 의해서 이런 그 사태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 외부의 그 금산에 이제 그 접촉하는 인원들에 대한 근본적인 그런 방역 대책을 좀 구축하셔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또 이런 상황이 발생 안 되리라는 그런 보장은 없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금산에 아시다시피 금산 실정이 그 공무원 모든 공무원 쪽뿐만이 아니라 대, 어, 수자원공사라든지 모든 직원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대전에서 다 왔다 갔다
대전서 출퇴근하는
그러니까 그런 자체적인 그런 매뉴얼이 좀 지금 벌써 계획이 지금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그 코로나 사태가 지금 벌써 그 이 연초부터 시작된 건데 이게 군, 군 내에서도 그런 계획이 없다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니
근데
계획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행을 다 하고 있었죠.
계획은 있, 계획은 있는데 그 실행은 계속 하고 있는데 그분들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접촉하는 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지금 한 번 접촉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면은 좀 허둥대고 있는 그런 상황도
자, 그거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하는 거니까
그거
있잖아요.
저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좀
이것 좀 하나
근데 자,
구체적인 좀 계획을.
여쭤볼게요. 그 자녀가 두 명인데 몇 살짜리예요?
예, 예, 예. 자녀는 초등학생이고요.
오 학년.
하나는 초등학생이고 하나는 중학생입니다.
금산에 다닌 학교, 학교에서 다 연락 통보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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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호 확, 일 호 확진자가 처음엔 음성 나왔다 두 번째 확진됐잖아요.
그, 예.
이 애들도 한 번 더 검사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
그러니까 아이들도
아니요, 애
격리.
저 그 아버지가 격리에 들어가면서 학교를 안 보냈습니다.
학교를 안 나가. 예.
그 이, 이 지금 확, 일본 확진자가 평소에도 건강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사람이랍니다. 그런 사람 있잖아요.
관심 가지시는 것 같아.
이렇게
예, 예.
아,
그냥 내 몸을 그냥 엄청나게 소중하게 아끼고 해갖고 이, 이 가족들하고도 집에서도 옆에 오지도 말라고 철저히 격리를 했대요, 본인이.
다행이네. 아,
평소에 그런 주의래요. 지금 그 건강에 대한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친구라 이 친구가 아이들도 부인도 이렇게 다 거리두기를 하면서 해가지고 학교 자체도 안 보내고 그 부인도 그, 그 금산고등학교 행정실에 근무를 하신다는데 부인도 출근도 안 시키고 이게 어디 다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격리 들어가면서 모든 게 이제 철저하게 해가지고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어, 주변에 퍼뜨리지 않았다는 것이 저희로서는 천만 다행입니다.
다행.
아니, 어제 제보에 의하면 그분이 목련지점하고 같은 근무자라고 하던데 금산 금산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아니고 대전에 있는 목련지점 인삼 새마을금고에서 근무하시는 분 아니에요?
네? 네.
아, 백사 번 확진자가.
아, 아, 그거는 저기 인삼 목련 지점에 근무한 직원은, 근무한 직원은 대전 백사 번 확진자고요.
예. 예, 백사 번. 예.
이분은 금산입니다. 세금산 지점에.
아, 그럼 여기 세금산 지점 근무자세요?
예, 예, 예.
사람 아니요. <clears throat> 지금 그 집단 감염 관련해 가지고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종교시설인데 금산 종교시설들 협조 잘 되나요?
종교 시설에 비해서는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엄청 잘하고 있어요.
그 매주 주말에 저희가 지금 관광문화체육과에서 계속 지도점검 나가는데요.
방역 체크 꼭 하고
방역 철저히 하고 있고요. 그 저기 띄어쓰기 잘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아까 여기 기자님 말씀하시는데 마스크를 착용하고 사, 사회적 거리 두기만 철저히 지켜도 구십 퍼센트 이상 감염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금산 국민들한테 마스크 착용을 계속적으로, 어, 저희가 강조해서, 어, 할 거고요. 거리 두기만 잘 지키면, 음, 감염에는, 음, 특별하게.
그래요. 이제 보건소에서는 그렇고
역, 약국에 여름 마스크 판매 되나 지금?
예.
저 행정에 행정에 하나 저기 그렇게 준비 좀 제가 드릴 말씀이 사실은 이 행정이 마비되면 망신도 망신이지만 모든 것이 다 마비가 되니까 특히 공무원들 이제 연, 연가라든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대전에서 출퇴근하는 공무원들
네.
이런 것도 좀 자제시키고 외부 이렇게 출장도 좀 자제시키고 그렇게 해서 공무원들이 하여튼 최대한 솔선수범이 돼야 되겠다. 공무원 조직이 일단 한번 걸리기 시작하면 행정이 마비가 돼버리고 모든 것들이 마비가 되니까 그리고 웬만하면 온라인이나 전화나 팩스나 뭐 이런 민원으로 그 민원 서류도 좀 처리하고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철저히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은, 어, 코로나가 시작되면서부터 제가 간부회의 때마다 강조했던 사실입니다. 어, 사실 그 저희가 지금 지난번 대구에서 유행할 때보다도 우리 금산은 지금이 더 위험한 시기였었고, 어, 그걸 지금 계속 대, 대, 대전이 퍼지면서, 어, 간부 회의 때마다 제가
맞아요.
불안불안했어.
강조를 했던 내용인데요.
대전 터질 때부터.
어, 저희 공직자들한테는 제가 수없이 지금 강조를 많이 하고 있고, 어, 어떤 회식할 일도, 어, 대전 가서 하지 말고 금산에서 하고 넘어가고, 시장도 금산에서 보고 넘어가고, 집에서는 잠만 자고는 어디 일체 외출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계속 강조했고요. 어, 지금 제가 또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 공무원들한테 제가 수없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서 공직자가 누가 됐든 간에 확진이란 판정을 받으면 공무원 생활 못한다. 그 정도로 여론이 무섭습니다, 지금. 어, 근데 지금 그, 어, 일 번 확진자하고 확진자 가족들이 코로나가 무서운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 한 사람 죽이는 거 일도 아닙니다. 자살을, 뛰어들어서 자살하라 소리까지 하라, 한답니다. 전화해가지고. 이거, 이것은 본인들도 의도해서 고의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누가 지금 저기 하겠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보듬고 가지는 못할 망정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던, 그 말하는 사람, 던지는 사람은 말 한마디지만은 그 사람들이 지금 겪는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왜 사람이 자살을 하는가에 대해서는 저도 공감이 갈 정도로 이렇게 고통을 주는데 제발 부탁인데 우리 국민 여러분들 좀 똑같은 우리 금산 국민입니다. 본인은 더 괴로운데 거기다 대고 우리가 위로는 못해줄 망정 그런 돌팔매질을 해서 되겠습니까? 좀 제발 이런 부분은 좀 자제를 해주시고 어, 우리가 슬기롭게 이걸 해결해 나갈 생각을 해야지 그 사람을 무슨 마녀사냥하듯이 이런 식으로 여론을 몰아가다 보면은 그 가족은 어떻게 살으란 말입니까? 한 가족, 각, 이거 가정 파탄시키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좀 이 부분만큼은 어, 우리가 좀 더 위로해주고 어, 슬기롭게 헤쳐나갈 생각을 해야지. 예, 그, 그 가족들이 너무 지금 고통스럽다고 어, 지금 호소를 하고 있으니까 좀 제발 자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전에서 출퇴근하시는 공무원들, 공직자들, 또 한국타이어 대전에 출퇴근하시는 분들 특별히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예,
질문, 질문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충청면 최병선 기자인데요. 다중이용 시설에 이제 오늘부터 큐알코드 설치해서 이거 확인하게 돼 있는데 이게 확인 다 설치가 돼 있는지 확인이 돼 있는지, 다중이용 시설 이제 출입, 예, 출입하는 사람들이 큐알코드로 설치하게 돼 있거든요.
다기능 시설.
사십칠 개 중에 사십이 개 완료.
찍고 근데 그게 지금 설치가 돼 확인이 돼 있는지.
아, 지금 사십칠 개 중에 사십이 개가 지금 완료돼서 시행이 가능하답니다.
그럼 나머지 한 다섯 개는 안 돼 있네요.
네, 지금 하는 중이에요.
없는 것 같습니다. 역시 문제.
더 이상 없으신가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 고생하시고요.
예.